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과학그림 동화 스물여덟 번째이고요. 아인슈타인이 보내는 편지입니다. 린 배러시 지음, 이연주 옮김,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 드릴 거예요. 자, 뒷면을 볼까요? 이천오 년 미국 학부모 협회 추천 도서예요. 어, 뉴욕타임즈에 소개된 아인슈타인의 실제 일화예요. 우리 언니 애네벨에게 걱정이 생겼어요. 수학 문제를 이 주일 만에 풀지 못하면 수학에서 낙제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는 언니를 돕고 싶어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알베르 아인슈타인에게 편지를 썼어요. 과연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답장을 보내줄까요? 네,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아인슈타인 박사님. 정말 상대성 이론을 어, 말씀해 주신 이론, 그분이 정말 답장을 해줄까요? 저도 정말 궁금했었어요. 자, 여러분도 그 궁금증을 풀어봐야 되겠죠? 자, 안에는 아마 아인슈타인 박사님 하, 파이프 담배를 딱 피고 있고 들고 있고, 피우면 안 되겠지. 애들이 있으니까 들고 있고, 어, 문제를 모르니까 가르쳐 달라고 뭐 하나, 둘, 세 명이 있는데 아무튼 잘 해줄지 궁금합니다. 자, 만나식당 있고 중앙극장 있고 나라 옷집, 신기한 장난감 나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 아이젠하워를 대통령으로 하자. 어, 포스터가 붙인 것 같아요. 네, 천구백오십이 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때 나는 일곱 살이었고 큰언니 애네벌은 열다섯 살이었어요. 좀 나이 차이가 많네요. 아이젠하워가 미국 대통령이 되기 위해 선거운동을 하고 있을 때였지요. E는 엠씨 자승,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이자 수학자였어요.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요. 애네벨 언니는 나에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요. 언니는 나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었지요. 자전거 타는 법이랑 롤러스케이트 타는 법이랑 음, 달콤한 쿠키를 만드는 방법까지도 알려주었어요. 그러니까 언니하고 나이 차이가 여덟 살 차이가 된 것 같은데요. 언니는 내가 쿠키를 넣을 초콜릿을 슬쩍 집어먹어도 모른 채 해주었답니다. 정말 모른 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초콜릿 아, <laughs> 먹고 있는 거 보면서도 그 동생이, 어린 동생이 먹으니까 정말 그 모른 척하고 오히려 아유, 얘가 이렇게라도 먹고 그러니 얼마나 좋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언니는 모든 것을 잘했어요. 딱 한 가지, 수학만 빼고요. 언니는 학원까지 다니며 열심히 공부했지만 수학 점수는 항상 좋지 않았어요. 어느 날 애너벨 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언니는 울면서 종이를 흔들어 보였지요. 음, 선생님께서 이 문제를 풀지 못하면 수학 과목을 통과할 수 없다고 하셨어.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이 주일 만에 풀어야 한다니. 선생님은 내가 아인슈타인이라도 된다고 생각하는 걸까? 오죽했으면 언니가 동생한테, 나이 많은 동생한테 이렇게 종이를 흔들어 보이면서 하소연했을까요? 참 걱정이 되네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오, 훌륭한 사람에 대해 발표하기. 음, 다음 날에야 나는 아인슈타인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요. 학교 발표 시간에 같은 반 친구인 토미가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왔지요. 이 사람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과학자이자 수학자예요. 아인슈타인은 혼자 방 안에 있다가 상대성 이론을 생각해냈어요. 그리고 칠판 가득 수학 공식을 써서 상대성 이론을 풀었습니다. 나는 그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하얀 머리에 콧수염을 기른 아인슈타인은 나이가 아주 많고 친절해 보였어요. 나는 집에 돌아와서 언니와 함께 쓰는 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문이 잠겨 있었지요. 방 안에선 애너벨 언니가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 것 같았어요. 도대체 외접선의 길이는 뭐지? 역시 난 안 돼. 정말 못하겠어. 하는 소리가 새어나왔거든요. 마침내 언니가 풀이 죽은 모습으로 방에서 나왔어요. 언니, 나 아인슈타인 누구인지 알았어. 자기 방에 혼자 앉아서 칠판에다 수학 문제를 풀곤 했대. 애너벨 언니는 속상해하며 대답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러고 계시겠지. 바로 나 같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말이야. 지금도 그러고 있다고? 나는 아인슈타인에 대해서 좀 더 더 알고 싶어졌어요. 도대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뭘까요? 나는 도서관으로 갔어요. 사서 선생님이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 대해 관한 책을 찾아주었지요. 아인슈타인은 천팔백칠십구 년에 독일, 독일에서 태어나, 태어난 유태인이었어요. 천구백삼십 년쯤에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과학자가 되었지요. 하지만 독일의 정치가 아돌프 히틀러가 유태인을 마구 잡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어, 고민 끝에 아인슈타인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미국으로 건너갔고 다시는 독일에 돌아가지 않았어요. 책에는 아인슈타인이 미국 뉴저지 프린스턴, 뉴저지주 프린스턴에 있는 자신의 집 앞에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 아인슈타인은 그곳에 있는 고등연구소에서 연구를 계속하며 학생을 가르쳤지요. 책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도 많았지만 나는 그냥 쭉 읽어 내려갔어요. 아인슈타인은 지구나 태양처럼 무거운 물체는 주변의 시간과 공간을 구부러지게 만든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물체의 속도나 시간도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고 했지요. 천구백십구 년 영국에서는 달이 해를 가려서 온 세상이 캄캄해졌어요. 바로 개기일식이 일어난 거지요. 그런데 그때 태양 주위에 지나는 빛이 휘어지는 것이 관찰되었어요. 아인슈타인이 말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아인슈타인은 기뻐하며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어요. 어머니, 영국 관측대에서 태양 주위의 빛이 휘어지는 걸 발견했어요. 아인슈타인이 뭔가 굉장한 것을 생각해 냈나 봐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라면 애네벨 언니의 수학 문제도 당연히 풀 수 있겠지요. 아, 그래요. 동생이, 그 사랑스러운 동생이 그럼 그 보답을 하듯이 또 그런 것도 아니겠지만 아무튼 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어, 할 것 같지 않은가요? 집으로 돌아온 나는 언니 몰래 공책에다 수학 문제를 베꼈어요. 그런 다음 아인슈타인 박사님께 편지를 썼어요. 어, 다행이죠. 박사님 살아계시고 또 편지를 받을 수 있는 주소를 알고 있으니까. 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박사님께, 아인슈타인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에 다니는 에이프럴이라고 해요. 이렇게 편지를 쓰는 건 우리 언니 때문이에요. 애네벨 언니는 열다섯 살인데 학교에서 내준 수학 문제를 풀지 못하면 수학 과목을 낙제하게 된대요. 박사님은 훌륭한 분이시니까 이 문제를 풀 수 있으시죠? 박사님이 꼭 애네벨 언니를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에이프럴 드림. 추신. 이게 바로 애네벨 언니가 풀어야 할 수학 문제예요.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과 이 센티미터인 원이 만나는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나는 편지를 봉투에 넣고 앞면에 뉴저지주 프린스턴에 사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앞이라고 적었어요. 봉투 뒷면에는 우리 집 주소를 적고 편지를 집 앞 우체통에 넣었지요. 정확한 주소를 몰랐지만 아인슈타인은 아주 유명한 사람이니까 편지가 잘 도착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오, 역시 그래요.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런데 문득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편지가 프린스턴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지? 뉴저지주 프린스턴에 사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앞. 뉴저지주 프린스턴에 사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어, 지금 생각이 잠기고 있는 거예요. 아인슈타인은 시간이 저마다 다른 속도로 흐른다고 했는데 하루나 이틀쯤 걸릴까? 아니면 일 년? 나는 눈을 꼭 감고 답장이 빨리 오기를 빌었어요. 그럼요. 언니가 낙제를 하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내 편지가 잘 도착한다고 해도 과연 아인슈타인이 그 편지를 읽을 시간이 있을까요? 그럼요. 아인슈타인께서 굉장히 바쁘잖아요. 연구에. 뭐 바이올린도 길 수도 있고 수학 문제도 하고 물도 주기도 하고. 아인슈타인은 수학 문제를 푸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거예요. 애나벨 언니의 수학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려운 문제를 말이에요. 애나벨 언니는 일주일 내내 집에 오자마자 수학 문제를 풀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어요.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언니는 점점 더 힘들어했지요. 나는 언니에게 편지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혹시 아인슈타인이 내 편지를 읽지 않는 건 아닐까? 아인슈타인은 언니가 낙제를 하든 말든 관심조차 없을지도 몰라. 그런 생각이 들죠. 나는 화가 났어요. 설마 그러겠어요, 아인슈타인. 정말 그런데 동생이 어, 얼마나 걱정하는지 알겠어요. 그리고 언니가 얼마나 수학 문제를 풀고자 하는지 알겠어요. 나는 점점 답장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편지가 왔어요. 아, 다행이다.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아인슈타인에게 말이에요. 편지 봉투에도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뉴욕 우드미르 일로가 구십팔 번지에 사는 애나벨과 에이프릴에게. 나는 쏜살같이 언니에게 달려가 편지를 보여주었어. 애나벨과 에이프릴에게 얼마나 기쁠까요? 아, 둘이 포옹하는 거 보세요. 애나벨 언니는 편지를 보며 소리쳤어요. 이럴 수가. 이건 아인슈타인에게서 온 편지잖아. 아인슈타인이 왜 우리에게 편지를 보냈을까? 사실은 내가 언니의 수학 문제를 풀어달라고 편지를 썼거든. 내 말을 들은 언니는 나를 꼭 껴안았어요. 언니가 너무 꼭 껴안는 바람에 나는 숨이 막힐 것만 같았어요.
애나벨 언니는 편지를 읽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얼굴이 점점 어두워지더니 실망하며 말했어요. 편지에 답이 없어. 이젠 정말 끝이, 끝장이야. 언니는 편지를 집어던지고 울면서 방을 뛰쳐나갔어요. 언니, 잠깐만, 포기하면 안 돼. 내가 소리쳤지만 언니는 이미 나가버린 뒤였어요. 어떡해요. 나는 편지를 집어들고 읽기 시작했어요. 수학 문제는 걱정하지 말아요. 나는 애나벨이 나보다 더 잘 풀 거라고 믿어요. 믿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아인슈타인이 우리를 놀리는 건가? 나는 무심코 편지를 뒤집었어요. 그런데 편지 뒷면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어, 이 그림은 뭐지? 나는 언니한테 이 그림을 빨리 보여주고 싶었어요. 언니는 목욕을 하고 있었어요. 나는 언니에게 아인슈타인이 그린 그림을 보여주었어요. 이것 봐, 편지 뒷면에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어. 애나벨 언니는 곰곰이 이 그림을 살펴보다가 탁 하고 손뼉을 쳤어요. 아, 그래, 어쩌면 문제를 풀 수 있을지도 몰라. 언니는 밤새 끙끙대며 문제를 풀었어요. 내가 사르르 잠이 들 무렵 언니가 소리쳤어요. 야호, 드디어 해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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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수학 문제 오늘까지 모두 낼 것. 다음날 언니는 학교에 가서 선생님께 문제를 푼 과정과 답을 보여드렸어요. 애나벨 드디어 해냈구나. 선생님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사실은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좀 도와주셨어요. 언니는 솔직히 털어나왔지요. 하지만 선생님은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게요. 믿겠어요. 물론 그랬겠지. 그래도 역시 애나벨, 네가 해낸 거란다. 언니는 더 자세히는 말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건 나와 애나벨 언니 그리고 아인슈타인만이 아는 비밀이니까요. 아, 덧붙이는 이야기. 어, 이십 세기의 가장 훌륭한 과학자인 아인슈타인은 이웃에 사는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물으러 찾아오면 기꺼이 도와주었어요. 이 이야기에 나오는 수학 문제는 실제로 열다섯 살 난 고등학생이 아인슈타인에게 보내온 거예요. 아인슈타인은 책 속 그림처럼 이야기처럼 그 학생에게 답장을 보냈고요. 이 이야기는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뉴욕타임스의 신문의 첫머리에 실렸답니다. 이 그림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보내준 식과 그림이에요. 이것을 보고 애나벨은 어떻게 문제를 풀었을까요? 문제는 한 점에서 서로 만나는 두 원의 외접선을 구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아인슈타인이 보내준 실마리는 조금 달랐어요. 아인슈타인은 서로 떨어진 두 원을 그려서 문제를 풀었지요. 아마도 아인슈타인이 문제를 잘못 보았거나 학생의 질문에서 설명이 빠졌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문제를 푸는 방법은 같답니다.
애나벨 언니는 이렇게 풀었어요. 첫 번째, 마주닿은 두 원을 그리고 두 원과 만나는 외접선을 그립니다. 이 선에서 두 원의 중심으로 선을 긋고 작은 원의 중심에서 외접선에 평, 평행하게 그어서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듭니다. 네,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 비씨는 외접선의 길이와 같습니다. 두 원의 반지름이 각각 팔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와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삼각형 밑변 에이씨의 길이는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음. 직각삼각형에서 밑, 어, 밑변 자승 더하기 높이 자승은 빗면 자승입니다. 이것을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합니다. 이 식에 따르면 높이 자승은 빗면 자승 빼기 밑변 자승이 되겠죠. 그러면 비씨 자승은 십 곱하기 십 빼기 육 곱하기 육은 육십사입니다. 그러면 높이 비씨는 어때요? 그 팔, 팔에 육십사 되겠잖아요. 팔 센티미터죠. 네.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온 거예요. 한 사람이 진정 자유롭게 일할 때 정말로 위대하고 감동적인 것이 탄생됩니다. 나는 몇 달이나 몇 년 동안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아흔아홉 번이나 실패하고 백 번째야 비로소 옳은 결론을 내는데 성공했지요. 우주를 이루는 법칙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가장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모습일 거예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신비로움이에요. 모든 예술과 과학도 신비로움에서 나온 것이지요. 신비로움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무언가를 보고도 궁금해하거나 놀라워하지 않아요. 마치 죽은 것과 다름없지요. 네, 정말이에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제가 수학을 그렇게 썩 잘 풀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그, 이 언니같이 해본 적도 많이 있어요. 직접 막 꽃 푼다고 그러죠. 그림도 그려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기도 저렇게 해보기도 하고. 그렇지만 아인슈타인처럼 생각도 해보고 또 다른 방법도 해보기도 하고 그래요. 요즘은 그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그때는 우리보다 더 훨씬 더 그런 내용을, 어, 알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적었겠죠. 근데 그 마지막에 저는 감동이 있어요. 신비로움. 저는 정말 그래요. 어, 같은 사물을 보더라도 어쩌면 그 자리에 그 세계에 그 위치에 있을까. 사람도 마찬가지고 정말 저는 신비로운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아인슈타인처럼 그렇게 그 궁금함에 대해서 끝까지 파지는 않지만, 어, 이 세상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알고 싶어하고 감사하게 살고 있죠. 네, 여러분도 어, 모르는 문제는 자꾸 풀려고 노력을 해보는데 잠깐의 다른 생각을 하면서 곰곰이 하다 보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세상은 그 수학 문제처럼 어려운 수학 문제처럼 인생이 어렵게 될 때도 있고 쉽게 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좀 더, 어, 좀 문제를 객관화시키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우리 뭐 어린이든 어른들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지 않는가요? 아, 세상을 신비롭게 보고 궁금해하고 그런 점에서 세상이 발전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